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마음일 텐데 그 하나님께 찬양하는 마음을 귀하게 주셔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참 어렵죠. 이렇게 매번 있는 이렇게 한다면 연습하면 뭐 익숙할 텐데 여러분들 이 스케줄 시간 조정하면서 이렇게 모여갖고 연습하고 여러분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더 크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화음까지 넣을 줄이야. <laughs> 그냥 부를 줄 알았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부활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 가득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앞뒤로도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앞뒤로도 인사하시고. 여러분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 말 그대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기억하는 시간인데 여러분 기독교에는 여러 절기가 있습니다. 흔히들 여러분 성탄절이 화려하니까 막 불도 반짝반짝하고 그 때문에 성탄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여러분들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핵심은 뭐냐면 부활의 신앙이에요. 부활의 신앙이에요. 부활절 신앙의 핵심은 여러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두 가지 잊지 마셔야 돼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 그게 첫 번째 의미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마련한 새로운 질서의 선언입니다. 우리가 세상이 쳐놓은 여러 가지 울타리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생각해 놓은 어떤 그런 방향. 하지만 여러분들 이 부활의 신앙은 뭐냐면 세상이 쳐놓은, 세상이 흔히 생각하는 것을 벗어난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를 우리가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이 40일 동안 사순절기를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집중한 것도 여러분들 고난과 고통, 그 십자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뭐냐면 부활하신 주님을 고백하면서 뭐냐면 새롭게 시작되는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에 우리의 삶이 초대되어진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순절을 보낸 거예요. 그 40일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초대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부터 십자가 사건 그리고 부활하심은 말 그대로 신비로운 사건으로 시작해서 신비로운 사건으로 마무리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신비롭다는 정의가 이게 굉장히 요즘에는 어떻게 쓰이냐면 비이성적이라고 사용돼요. 신비롭다, 신비롭다 그러면. 근데 여러분 이 신비로움의 여정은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생각보다 많은 신비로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냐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신비로워요.
제가 어떻게 목사가 되었을까? 저희 집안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제가 처음이에요. 제 아내도 처음으로 예수 믿는 사람이 돼서 가정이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복음화가 된 건데, 어떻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냥 교회를 다니는 성도가 아니라 목사로 세워주셨을까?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이 프레즈노라는 지역까지 와갖고 이에서 프레즈노 한인 연합감리를 섬기는 목사가 되었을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뭐예요? 신비로워요. 신비로워. 저는 아이들을 보면서 더 신비롭습니다. 우리 애들 보면서 커가는 거 보면서 신비로워요. 하나님 어떻게 저렇게 신비롭게 아이들 커가게 하실까? 우리 딸은 어떻게 신비롭게 나를 닮았을까? 엄마 안 닮고. 그런 것들이 신비로운 거예요. 그것도 뭐냐면 저는 제 아내와 결혼한 것도 신비롭습니다. 수많은 자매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 아내와 결혼했을까? 제가 지난주에 우리 그 젊은 속기 모여갖고요, 그 속회를 야외에서 모였어요. 아주 그냥 꽃 피는 그 나무 그늘 아래서 피자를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그때 들은 얘기가 뭐냐면 우리 김영기 집사님 결혼한 스토리를 들었어요. 별로 안 놀라시네, 김영기 집사님은. <laughs> 그냥 별로 아무렇지도 않다는 식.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다 나눌 수는 없고 신비롭더라고요. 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짝져주는 게 신비롭구나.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이 신비로운 경험을 여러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해하는 눈으로 보는 것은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신비로운 영적인 삶으로 초대되었던 말로 이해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머리 쓰는 생활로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신비로운 삶으로 초대한 거예요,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신앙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다는 점에서 쉽게 내가 이걸 믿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제가 듣는 얘기 중에 뭐냐면 이 전도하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많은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활 신앙만 없다면, 이 부활만 없다면 내가 교회를 다닐 만한데 자기는 이게 안 믿겨진다는 거예요. 한번 저는 여쭤볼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하면서 주저하시는 분 계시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믿으세요? 이걸 제가 한 3번 물어보시면 그때부터 약간 궁금하게 생겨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많은 분들이 부활신앙만 없다면 쉽게 기독교인이 되었다고들 이야기하지만 부활신앙을 믿어야만 기독교의 신앙의 진수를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야, 이게 어려운 거지만 이걸 믿어야만, 이걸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일 수 있어야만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신앙 가운데 갈 수 있다는 거죠. 흔히들 이런 경우 여러분 객관적 증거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어떠한 객관적 증거로 믿음이 생긴다면 그것은 믿음의 영역이 아니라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증명의 영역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삶에는 증명할 수 없는 영역이 많이, 많이 여러분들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다 증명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기 살고 있는 것도 증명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사랑하는 남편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남편이 여러분들 내가 결혼할 텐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1번, 2번, 3번 쭉 얘기해갖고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게 설득이 돼갖고 여러분 그 사람과 결혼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결혼하셨나요? 아니에요. 뜨겁게 사랑해야 돼. 뜨겁게. 사람들이 계산할 수 없는 특별한 힘에 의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것이고, 저도 어떻게 보면 아까 제가 신비롭다고 말씀드렸지만 제가 여기 있는 것도 뭐냐면 하나님의 여러분 은혜로운 끌림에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도 보면서 여러분들 어쩌면 저를 꼭 닮아갈까 이러면서 이게 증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증명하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주신 걸. 더 나아가 아내와 결혼한 것도 저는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나와 결혼했는지. 가끔 집사람이 그래요. 어떻게 우리가 결혼했지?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얘기가 아무것도 몰랐을 테니까 결혼했겠지. 이제 그렇게 넘어가지만 이게 우스갯소리인데 별로 웃질 않으시네요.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신비로운 것들이 여러분들 우리의 영역에 대부분을 차지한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판단하고 그것을 계산하고 준비되어서 된 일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모든 게 다 뭐냐면 사실관계에 의한 설명하는 영역이 아니라 믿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여러분 사실 부활의 증거를 성경 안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성경 안에 증거하는 여러분 모든 복음서에는 여러분 빈 무덤에 대한 기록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여러분들 이 성서신학, 이 성경을 좀 깊이 공부한 분들은 이게 굉장히 큰 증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복음서는요 똑같이 쓰여지지 않았어요. 똑같은 시기에 쓰여지지 않았고요. 쓴 사람도 달라요. 근데 그들이 똑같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로 돌아가시고 장사 지은 그 무덤에는 무덤이 어떻게 됐다고요? 비었더라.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성경에서 찾을 수 있는 부활의 증거는 뭐냐면 목격자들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대부분의 제자들은 처음에 예수님을 예수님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유령이다 이렇게 소리쳤어요. 왜냐하면 설마 돌아가신 예수님이 지금 자기들 앞에서 나타날 리 없잖아요. 근데 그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유령이다. 또 다른 제자들은 뭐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들과 동행했습니다. 한 사리길을 갖다가 함께 걸었습니다. 근데 알아보지 못했어요. 이분이 누군지. 그게 뭐냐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죠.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엠마오에 도착한 다음에 그들이 저녁이 돼서 떡을 떼서 먹었을 때 눈이 떠지면서 그분이 예수인 줄 알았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날로 바로 돌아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걸 그들이 증거하죠. 여러분, 이런 직접적인 증거 외에도 간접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제자들의 행위를 보면 부활의 신앙의 능력이 어떻게 제자를 변화시켰는지를 우리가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온통 오늘 본문도 포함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그들이 어떻게 사역했는가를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은 말 그대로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공동체가 무너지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믿고 따라갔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계속 남아있을까요? 안 남아있을까요? 어려운 질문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막 기적도 베푸시고 사람들을 고치시고 막 말씀을 가르쳤어요. 사람들이 막 몰려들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따르는 사람들이 그 공동체가 계속 그렇게 있었을까요? 아니면 흩어졌을까요? 그럼요. 흩어졌겠죠. 여러분 가만히 보면 성경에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그 자리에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자신들도 어쩌면 십자가에 달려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제자들은 그 자리에 얼씬도 안 했어요. 그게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아무도 여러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자리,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어요. 오히려 여러분 예수님께 돌아가신 다음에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겠다고 아주 과감하게 얘기한 사람은 누구였냐면 제자들이 아니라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숨겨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 사람이 용기를 내서 유대인이지만 빌라도에 가서 얘기했습니다. 내가 장례를 치러도 되겠느냐?
장례 절차를 위해서 향유를 제공한 사람도 뭐냐면 누구냐면 제자들이 아니라 니고데모라는 이런 산헤드린 공회의 최고위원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여러분들 요한복음에 보면은 몰래 밤에 사람들이 보는 눈을 피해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물었던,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제가 거듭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근데 그 니고데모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때 향유를 들고 그 무덤으로 쫓아갔어요. 그 자리에 제자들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 자리에는 여러분들 함께 열심히 했던 제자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직 여인들만 그 자리를 지켰고, 그리고 여러분들 막달라 마리아는 여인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무덤으로 쫓아갔다가 여러분들 두 천사와 함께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나는 장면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 이 여인, 이 막달라 마리아가 없었으면, 여자들이 없었으면요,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증거를 목격할 수 있는, 여러분들 그 장면을 목격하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십자가 사건 그 자리에 여인들만 있었습니다. 부활의 자리에 여러분들 누가 있었냐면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이 증거하지 않았으면 여러분들 우리는 성경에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그 장면도 못 봤을 것이고, 읽지 못했을 것이고, 부활하신 예수님도 만나지 못했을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분발하셔야 돼요. 여성들이 없었으면, 제자들은 다 어디가 있냐면, 12제자가 다 남자잖아요? 다 어디에 있었냐면은 다 숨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다른 제자는 볼 필요 없이 베드로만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베드로가 전한 설교인데, 이 베드로를 이야기 전에 여러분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 때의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되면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여러분들 우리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의 뭐라고 얘기해요? 수제자. 그죠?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얘기하잖아요, 베드로를. 수제자라는 게 무슨 얘기예요? Best of best예요. 그 중에서 제일 트러스트하는 제자라는 얘기입니다. 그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뭘 맡겼습니까? 응? 천국의 열쇠를 맡겼어요. 여러분들 혹시 성지순례 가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가끔씩 박물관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가시면은 그림을 보면 옛날 성화를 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성화들의 이 제자들 그려놓은 그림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12제자 그 최후의 만찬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림도 있고 뭐 많이 있는데, 그럼 베드로를 거기서 찾으려면 뭘 찾으면 돼요? 열쇠 꾸러미가 손가락에 걸고 있거나 허리꾸미에 있으면 누구의 그야? 베드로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유다를 찾으려면 뭘 찾아야 돼? 가룟 유다.
돈주머니 찾으면 그게 가룟 유다예요. 이 성화를 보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보시면. 근데 그 정도로 여러분들 베드로를 제가 얘기하면서 말씀드린 건데, 베드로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천국 역사를 맡겼습니다. 근데 왜 기독교의 가장 상징적인 인물인 베드로는 여러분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요한복음에 보면 해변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 밤새면서 고기 잡고 들어오는 그 제자들을 위해서 이 해변가에서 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물고기를 굽고 계셨어요. 멀리서 딱 보니까 누가 그 해변가에서 이 고기를 굽고 계신 거 누군가 봤더니 부활하신 예수님이에요. 그걸 멀리서 제자들이 보고 아니 예수님이다 그랬을 때 베드로는 그때 어떻게 했냐면 웃통을 확 찢고는 그냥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보는 베드로의 모습은 뭐냐면 약간 미덥지 못한 구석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을 때 베드로가 어떤 마음이었겠어요? 다 떠올랐겠죠. 다 떠올랐어요. 너가 나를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아, 제가 무슨 그러겠습니까? 그랬는데 그게 떠올랐겠죠. 그러니까 어쩔 바를 모르고 여러분들 다른 제자들은 저기 예수님이 계신구나 기뻐서 그러는데 베드로는 어떻게 했냐면 웃통을 갖다가 확 찢고는 물속으로 뛰어들었단 말이에요. 그런 베드로가 여러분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서부터 바뀌었습니다. 이런 베드로의 직업은 어부였습니다. 이 말은 부모의 직업을 그대로 이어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여러분들 당시 유대인들의 교육 시스템을 보면 어릴 때부터 여러분들 랍비들이 가르쳐요. 공부를 가르치다가 그 중에 best of best만 뽑아요. 딱. 그럼 만약에 떨어진 애들은 뭐하냐? 아버지 밑에 가서 부모가 배웠던 그 직업 그대로 배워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몇 번의 과정이 있습니다. 나이를 먹을 때마다, 학년이 올라갈 때마다, 우리 지금 표현을 하면 학년이 올라갈 때마다, 유대인들은 나이 먹을 때마다 시험을 쳐요. 그 중에 best of best만, 시험 제일 잘 치는 애들만 뭡니까? 랍비가 그들을 제자로 삼는 거예요. 그 제자가 못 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부모님 밑에 가서 그 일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직업이 어부였다는 게 뭡니까? 어릴 때부터 꾹 공부를 하다가 어떻게 된 거예요? 공부 잘 못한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 밑에서 뭐예요? 물고기 잡는 거 배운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내가 여러분들 뭐라고 부르셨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부르셨잖아요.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왜 베드로가 그물을 내팽개치고 예수님을 쫓아갔냐면 그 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는 제자가 된다는 건 여러분들 뭐냐면 제일 공부 잘하는 애들만 됐단 말이에요. 눈에 쏙 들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불렀어요. 제자로. 그물을 떨궈놓고 갔다는 얘기입니다.
이 베드로의 진가가 여러분들 어디서 나타나냐면 사도행전 2장에서 보면은 이 다락방에 제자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때 성령을 체험합니다. 그때부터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벌어진 일인데 이 다락방에 모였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변화되었고 그 중에 단연 베드로의 변화가 눈에 띕니다. 사람들 앞에 담대하게 설교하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수군수군 댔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냐? 갈릴리가 고향인 베드로가 아니냐? 배운 것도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저렇게 말씀을 잘 잘할까? 그럼 베드로와 제자들의 변화를 보면 그 변화의 사실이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란 얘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 같이 따르던 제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흩어져야죠. 더 이상 모이지 말아야죠. 근데 오히려 더 뭐예요? 제자들이 변화되었어요. 더 담대하게 복음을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자가 주변과 예수님의 무덤 주변에 보이지 않았던, 어쩌면 혹 자신들을 죽일지 모른다는 불안함이 그 자리에 보이지 않았던 이유였는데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나서 성령 받은 다음에 이 사람들이 변화받기 시작한 거예요. 세상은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이 예상하기를 그들이 만약에 예수님만 없어지면 그들은 다 흩어질 거라 생각했던 겁니다. 근데 그들은 오히려 더 어떻게 했어요? 제자들은 더 힘 있는 자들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럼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낙심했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에 다시 한자리에 모였고, 그리고 그들의 믿음은 더 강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전한 설교 제목인 설교 내용인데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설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의 중심에는 여러분 뭐가 있냐면 부활의 신앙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뭐가 임했냐면 성령이 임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부활을 고백하지 못하면 성령을 여러분 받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오늘 베드로는 설교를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경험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성령 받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 베드로의 설교의 중심에는 부활과 성령이 이 두 가지가 주제입니다. 여기에 하나 더 귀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이 이제는 뭐냐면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들까지 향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전에는 유대인들끼리만 예루살렘에서 아웅다웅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뭐예요? 복음을 들고 어디까지 가요? 이방인들까지 다 전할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 여러분 부활신앙의 의미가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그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의 선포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죽음을 생명의 끝이라고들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섭리 속에 죽음은 새로운 시작이 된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썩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처럼 죽음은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면 제자들이 다 흩어질 것 같았다고 생각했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하고 더 능력 있는 제자로 변화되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되었어요. 더 이상 죽음이 두렵지 않은 자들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부활의 신앙은 더 이상 희망이 없을 것 같은 죽음과 같은 절망이 오히려 새로운 생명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듯이 부활은 전혀 능력 없던 제자들을 일으켜서 생명을 걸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변화시켜버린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이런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심장이 다시 한번 뛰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했는데, 자, 그 얘기를, 그 글을 보면서 아주 적절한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시 심장이 뛰는 것 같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심장이 뛰어보는 경험이 있으세요? 막 심장이 벅차게 막 뛰는 경험. 막 내 심장이 막 두근두근하고 어쩔 바를 모르는 경험. 가슴이 벅차오르고 희망과 기쁨으로 가득했던 그 순간의 경험. 심장이 뛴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지금 무언가를 앞으로 하기 위해서 두근거림에 내가 어쩔 바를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이 부활의 경험, 부활의 신앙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에게 부활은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고백한 부활의 신앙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부활의 신앙 이전에 자신의 삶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절망을 향해 곤두박질칠 것으로 예상했지만, 다 끝났다고 얘기했지만, 부활의 기쁨은 제자들의 심장을 여러분들 뛰게 하면서 부활의 신앙을 고백하는 우리들은 우리의 가슴에 뜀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로운 질서를 향해 뛰는 가슴으로 실천하고 경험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부활이 있었는가 없었는가의 질문은 중요하지 않아요. 부활의 신앙이 어떻게 우리를 변화시켰는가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회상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물어보지만 우리는 그 증거가 성경에 나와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 예수님 믿는 사람이 다 흩어져야죠. 그런데 어떻게 그 베드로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났습니까?
부활신앙이 어떻게 우리를 변화시켰는가에 대해서 집중해야 됩니다. 그럼 부활절의 교회는 가장 화려하고 좋은 곳을 준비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이 시대에 아무도 눈 돌리지 않는 곳에 있는 분들이 누구인지, 폭력과 배제와 억압 가운데 있는 분들이 누구인지를 확인하고 그들을 향해 뛰는 가슴으로 그들의 손을 움켜쥐고 상처를 어루만지려는 노력과 헌신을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를 향한 우리의 응답이고 부활 신앙을 뛰는 가슴으로 실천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프레즈노 한인연합감리교회 여러분, 다른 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희의 믿음과 저희 신앙은 이 부활 신앙을 가슴에 품고 이전에 우리의 삶이 어땠던 거는 다 여러분들 잊어버리시고요. 앞으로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제자들을 변화시켰던 그 능력이 우리에게 똑같이 임하셔서 성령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바라보는 것들과 우리가 앞으로 할 일들을 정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가슴이 뛰길 바랍니다. 우리의 심장이 뛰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전하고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셨던 주님의 능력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기왕 신앙생활 하는데 정말 폼나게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주저주저하지 말고 머뭇머뭇하지 말고 여러분들 부활의 신앙을 우리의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주님의 능력, 주님의 사랑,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것을 고백하는 자리가 되기 원합니다. 세상은 여러 가지로 우리를 판단하지만 하나님 그 판단에 우리의 삶이 휘둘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중심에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신앙이 우리 안에 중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의 삶도 변화되어서 이 땅에 온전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